어, 깨굴 깨굴 깨구리 노래를 한다. 우리 지아 우리 지아 아, 아. 우리. 어.
No.
엄마가 소리 질러. 어. 아빠가 달라 그러지 않았는데. 가서 좀 잡아.
옳지. 아까처럼 춤춰봐, 지아.
이야.
오, 의자 흔들린다, 남편.
어?
지아, 우우우우우우.
오. 오?
지금 뭐 있어?
허이. 오오오오오오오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지아야. 왜 아까처럼 춤 안 춰, 지아야? 탈출해서 되게 신난가 봐.
야, 거기 만지지 마, 구멍. 또 콘센트 만질라 그러잖아, 자기 보면서.
No, 지아.
오! 싸울래? 싸우고 싶어!
지아 목욕할까, 이제?
샤워할까?
아니야, 아직.
뭔가 이상해, 옷이.
어.
귀여울 듯한데 안 그래. 일로 와봐, 아빠한테.
너무 커서.
지아야, 아빠한테 와봐. 응. 감사합니다. 아이고, 착하네. 아빠한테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아야, 아빠한테 와봐. 지아, 아빠한테 와봐. 지아야, 아빠한테 와봐. 일로 와봐.
까까가 있어야 가지.
오, 오. 자, 일로 와봐. 이거 줄게. 일로 와봐. 이거 줄게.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이거 줄게. 일로 와봐.
안 서가?
비웃는 것 같아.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오, 오이구.
아이, 그때 세 번 했다니까요.
하이, 한 발짝밖에 못했어.
믿겠어, 이젠?
다시 한번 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뭘 붙잡고 일어나야지. 아니야, 냅둬요. 하기 싫은가 봐요.
어, 테러 하지 마라. 테러 하지 마라. 지아 여기 있다? 이거? 지아 여기. 오. 똑바로 서서. 똑바로 서서. 똑바로 서서. 일로 와봐. 에이.
안 되네.
딱 이렇게 알맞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앞에 있어야지 얘가 하더라고. 주세요. 감사합니다. 워워워워워워워워. 다 녹음하고 있어.
지아 저기 못 만지게.
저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 엄마. 자, 엄마한테 가보자.
지아야, 지아야, 까까, 까까. 지아 까까. 아빠 가면 어떡해, 지아.
나 따라오자.
아빠가 뭐 갖고 있어? 까까.
일로 와봐.
어, 남편 여기서 좀 위험해.
좀 눅눅해졌다 이제.
응.
줄까?
아이.
<laughs> 이거 봐라. 여기 있다.
지아, 여기. 아빠가 통 갖고 있어?
여기 있다.
어.
그치. 자, 엄마 잠깐 보자. 까까. 까까.
아, 응? 아, 해봐.
어, 걸어 들어왔어.
그렇지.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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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안 들어올 거야? 놀이매트로?
우리 이제 샤워할까?
지아 샤워하자.
샤워 준비. 만세
지아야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슉. 우.
남자로 변신!
아들 아들. 이게 더 귀엽지 않아?
남편 실려, 실려, 실려. 지아야! 지아야!
들어갈 거야?
지아 배 나온 것 봐!
아빠가 지아 가슴 지켜주겠어. 옷, 옷 줘? 지아 엄마한테 가봐, 엄마.
지아 바깥 세상은 어때? 어? 좋아?
응? 엄마 까꿍. 오늘 아한 아빠가 지아를 까꿍해줬어.
응.
되게 좋아하더라. 지아 이거 봐라. 어떤 손? 여기? 없네. 여기 있네. 아, 아. 오. 네가 잘 맞춰야지. 자, 여기 있다. 어디 손? 여기 있네. 아빠 주면 안 돼, 그거? 아. 뭐가 그렇게 맛있을까?
지아 맛있어?
아, 아.
아빠 초밥 없으면?
나 아빠 안 줄 거야, 너? 너 어디로 가는 거야? 너 어디로 가는 거야? 얘 딸 수 있을까?
모르겠어.
네가 따면 아빠가 하나 줄게. 네가 딸 수 있으면 아빠가 하나 줄게. 아빠 이거 어떡하더라? 알긴 아는 거잖아, 과자통이랑.
너 지아야! 안 돼.
딸랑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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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
지아 아빠 여기 아예 했어. 아빠 여기 후 해줘봐. 여기 후.
안 하지?
저쪽으로 해서 하자.
어? 또 까까! 아빠 까까 꺼내네, 지아야.
이거 후 해봐. 아 이거 후 해봐. 지아야, 지아 이거 먼저 진정해봐.
아빠한테 화내는 거야, 과자 안 준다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아 이거 후 해봐. 후 해봐. 후 하면 줄게. 후 하면 줄게. 물어. 너 아빠한테 승질내? 승질 자기 닮아서 얘가 더러운 거야. 아슈?
지아가 힘줘서 펴봐. 힘줘서 펴봐, 지아가.
아빠 뽀뽀해주면 줄게. 뽀뽀해주면 줄게. 어?
지아, 누가 때려, 사람?
아빠 뽀뽀해주면 줄게. 아빠 뽀뽀해주면 줄게. 자, 아빠 뽀뽀해주면 줄게. 아빠가 뽀뽀해주면. 이거 먹기 싫어?
치사해서 안 먹는다, 그치, 지아야?
뽀뽀, 뽀뽀. 자, 이렇게 뽀뽀해주면 줄게, 아빠가.
장난 그만하고 줘요. 아빠가 주는 건 안 먹어?